아, 네, 반갑습니다. 네, 플란다스의 닭입니다. 아, 오늘 해양박물관 삼치 탐사하러 왔습니다. 삼치 탐사. 지금 현재 시간이 차 문 닫았지? 5시 30분. 아, 피곤하다 진짜. 13물에 지금 일출이 6시니까 30분 남았네요. 만조시간 10시 44분. 짬낚 할 거거든요. 출근 전에. 오늘 또 출근하는 날이라 가지고 오늘 9월 8일이네요. 9월 8일. 야, 이 새벽에 또 낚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우와. 야, 저 <laughs> 오자마자 한 마리 했어요.
나 붙어난 지 한 두세 달 됐겠구만.
20 하면 어쩌겠니?
이게 해 뜨기 전에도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한번 던져봤더만 바로 리트리브에 바로 잡힌. 야, 이거 징조 좋은데, 그지?
말해줘야 돼요.
마리 쏘야 되네, 이거.
딸이 있어요.
좋았어. Nice, nice, nice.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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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이게 헛소리 할 때가 아니다, 이씨.
빨리빨리. 자자자, 꽁숭아. 좀 멀리 던져볼게요. 놓자마자 나왔어요. 지금 도착하자마자 상층에서 지금 리트리브 하는데 바로 물어요.
삼치 붙었네. 지금 붙었어요.
가까이도 붙었어, 가까이에도. 야, 저기도 붙었어요, 지금. 와, 난리다, 이제.
아씨, 들고 갈까. 빨리 사진 찍으면 살려줄 수 있어.
히트.
나이스.
빠졌나? 설마 앞으로 같이 끌려오는 거 아니지? 얘 설마 앞으로 같이 끌려오는데?
아닌데, 나 아닌데.
<laughs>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고기네. 고등어.
야, 씨, 아니야, 아니야. 고등어구나?
고등어, 고등어.
고등어까지 들어왔구나. 그러니까 애들이 있지.
됐잖아요.
<laughs> 히트. 아, 라인걸 무서워. 아, 보자, 히트. 폴링 중에 전갱이가 물 뿐에. 와, 이제 해방이 터졌네. 메탈이 전갱이 나오고. 히트.
나이스.
오우, 이게 힘 좀 쓴다 얘. 아우, 참치. 오오, 힘쓴 거라. 오, 오, 힘쓴 거 봐라. 질질 끌려온다 근데. <laughs> 삼치밭이다. 와, 오, 재밌다 재밌다. 오, 아우, 오이샤. 오, 이거 크다 얘 좀. 야, 우와.
루어가 너무 큰가 봐요.
이 정도 사이즈 놀기 딱 좋아요, 라이트로. 이거 특히 요 안쪽은 조금 홈통 구간처럼 돼 있기 때문에 여기 애들이 베이트가 몰려 있어 가지고 여기서 이제 먹이 활동하기 위해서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저런 중간 쪽보다는 이제 좀 좌측이나 끝 구간이 좋아요. 저 우측 끝 구간. 여기는 맨날 꿀 포인트죠. 히트. 아, 10번 갖고 스테이 한번, 4번 갖고 스테이 한번. 스테이는 한 0.5초? 1초? 나이스 몽숭이 히트. 오, 새벽 잘 왔지. 몽숭이 입에서 또 이 꼬리가 쫙 올라가는데 이제 질질 끌려온다 근데. 오, 좋다 그 사이즈. 나이스. 저 커요. 와, 큰 애들도 있다.
저 정도는 돼야지 그래.
그렇지.
와, 뭐 전갱이가 자꾸 달려들고.
히트. 좀 힘 빼고 질질질질 끌려오고, 힘 빼고 질질질질 끌려오고. 아이고, 이 고등어처럼 잡히지만 이거. <laughs> 와, 나이스. 멀리서 물었네. Slow jerking. Nice 히트.
아, 빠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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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오듯이 착착.
작다.
입 터진다. 조심조심. 구. 쫓아온다. 같이 쫓아온다 봐라. Nice. Nice 히트.
지금 하추자도 들어가가지고 히트. 하추자도 들어가가지고 하추자도가 그리 큰 게 안 나온다더라고. 상추자도가 원래 좋다는데. 나이스. 아이고, 손맛 좋다. 아이고, 좋다. 천천히 끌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뭐 두 마리가 몰려온 것 같은데 느낌이? 고등어 두 마리인데 이거? 야, 야, 고등어 두 마리는 좀 아니잖아. 씨. <laughs> 사이즈도 좋노 둘이. <laughs> 해가 뜨니까 한 6시 조금 됐겠네 이제. 일부러 올해 좀 나이트 게임 하려고 일부러 사놨는데 몇 개 더 사야 되겠네 이거. 특히 야광. 이게 뒷면이 이렇게
중에서는 그거 맛있었는데.
평평해서 이게 슬로우 액션도 싹 나오기 때문에 이게 괜찮아요. 덥다. 오, 나이스. 쫓아왔다, 야. 역시 믿음의 롱 지그인가? 보고 도망갔대. 로 보고 도망가서 해가 뜨니까 눈에 뵈는 게 있는갑다 이제. 입질. 입질 히트. 고등어인가? 야씨, 내가 건들자마자 애들 다 사라졌다. 보글보글. 미안해. 미안해. 고등어인갑다. 고등어 라이징인갑다. 응. 고등어도 많이 커졌네 이제. 야, 이거 아진대로 손맛 보면 재밌겠는데? <clears throat> 아, 고등어 말고. 야, 어디 갔어 삼치? 오늘 수온 한번 볼게요. 6시 33분, 38분입니다. 28도? 27도? 28, 27 왔다 갔다 하네요.
쟤는
삼치 특유의 피비린내가 나요. 고기 나오기 전에.
아, 진동을 한다고?
김에리칼라.
김열의 칼날에 진짜 쉬워. 아, 어느 위치 정도 있노? <laughs>
29g 도망가요.
뭐야? 폴링한도 물었어. 전갱이. <laughs> 빠졌어. 야, 이 전갱이가 40g이 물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 아직 할 맛 안 나잖아, 그러면은.
유미 삼촌 그거 그냥 한 번씩 보고 있는데 걔는 마산에서 막 하기 시작해.
오, 히트. 오, 오, <laughs> 오, 삼치 히트. <laughs> 아이고, 그래. 베이트 보고 너가 따라왔겠지, 그래. 아쉽지만은 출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제. 조금 더 탐사해가지고 좀 오전이나 오후에도 좀 나오는지 보고 싶은데, 조금 어쨌든 짬낚하러 왔기 때문에 새벽 짬낚 이제 마무리 짓고 사진 찍고, 예, 아쉽지만은 일단 철수하도록 할게요.
10마리밖에 안 돼요.
예, 빠진 것도 있고.
요소 10마리 했으면 많이 했지.
사람이 세 사람인데.
이거 찍어가 올리는 거 그래.
됐어, thank you.
아, 예.
올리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는데 이게.
삼치는 온 사람만 오는데. 깔치 같으면 막 버글버글한데 삼치는
잠깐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지나치게 많이.
핸드폰. 자, 7시 30분. 네, 마무리 짓고, 예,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 끝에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요쪽에는, 예.
그냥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지금.
요렇게 도는 것 같고. 근데 특히 여기 안쪽이 일단 베이트가 많아서 그런데, 아무튼 요 안쪽하고 저 끝에 하고 포인트는 많아요. 예, 아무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내일도 보고 한 새벽에 한번 동방이나 한번 거기 한번 또 가볼게요. 예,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예, 쓰레기는 저희가 또 이렇게 깨끗하게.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잡으세요. 네. 아.